식물 잘 찍어. 한 건가? 한번 찍어.
잘 보인대.
찍어. 식물 찍어. 이 세수. 너무. 홍콩 타마린드 너무 예쁘다.
올 수밖에 없는 손수를 갖고 온대. 예쁘게 하잖아, 근데.
향이 안 진해. 아, 되게 멋있네.
이런 건 안 비슷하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쏘가드닝입니다. 제가 이번에 쇼핑을 했는데, 식쇼핑을 했는데 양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거를 한 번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많이 이틀 동안 샀는데요. 어, 이 두 가지는 제 생일이라서 남편이 사주었습니다. 어, 이건 이름이 어려운데요. 마코야나. 얘는 칼라데아 마코야나인데, 마코야나가 색깔이 진짜 특이하고 예뻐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어, 빗살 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빗살 무늬가 너무 신기하고 예뻐가지고 어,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화같이 생겼죠? 새순이 지금 세 개나 나고 있습니다. 마코야나. 칼라데아는 잎끝을 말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나중에 잎끝을 말리지 않는 방법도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두 번째는 무늬아이비인데, 어, 뭐 저희 집에 무늬가 들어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 또 무늬는 아무리 봐도 다 예쁜 것 같아요. 식물 종류가 달라도 무늬만 들어가면 좀 이렇게 예쁜지. 그래서 제가 무늬아이비도 어, get하였습니다. 무슨 수채화 물감으로 식물을 그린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무늬아이비를 샀고요. 그다음에 얘는 음, 크리프 로즈마리, 크리핑 로즈마리. 크리핑 로즈마리도 향이 굉장히 강할 줄 알고 샀는데 이 꽃은 예쁘게 폈거든요.
어, 근데 저는 꽃보다 아니 향이 좋아서 로즈마리를 샀는데 향이 거의 안 나요. 어, 크리핑 로즈마리 말고, 어, 다른 종류 로즈마리 하나 더 있잖아요. 그걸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잘못 산 얘. 예쁘긴 하지만 네, 향이 안 난다. 그 다음에 음, 얘는 리톱스 모음인데 어, 분명히 홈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얘가 굉장히 색깔이 알록달록해서 예뻐서 샀거든요. 근데 리톱스가, 음, 옹기종기 많이 붙어있긴 한데 다 갈색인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음, 사기당한 느낌? 사기다, 사기를 치신 건 아니겠지만 왜 이렇게 색이 안 예쁘죠? 그리고 또 든 생각이 리톱스도, 어, 껍질을 벗기면서 큰다는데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있으면은 리톱스가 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 분리해서 좀 간격을 넓혀서 심어줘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타마린드 나무인데 아카시아처럼 예쁘게 생겼죠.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얘가 어제는 분명히 다 접혀 있었거든요. 말로는 그렇게 들었는데, 어, 진짜 제가 제 눈으로 확인하니까 너무 신기합니다. 아침에 접혀 있었는데 아침 아홉 시에 확인을 했는데 이렇게 펴져 있어요. 그리고 이건 나무라서 그런지 여기 목대가 있습니다. 또 이런 아카시아과 나무는 햇빛과 바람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 제가 잘 키울 수 있을까요? 좀 걱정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저는 외목대로 키우지 않고 그냥 계속 이렇게, 이미 외목대가 되어 있긴 한데요. 음, 신기해, 신기한 게 이렇게 새순이 날 때마다 이렇게 무슨 이파리처럼 연두한, 연두연두한 게 나와요. 어, 너무 신기합니다. 아, 참. 그리고 이거는 쇼핑몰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큰 것이 왔어요. 그동안 많이 컸나 봐요. 그 다음에는 무늬 홍콩 야자인데 홍콩 야자도 무늬가 들어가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여기 새끼 보이시죠? 어이, 귀엽지 않나요? 아, 그 다음에 얘는 백설공주 아이비인데 이 백설공주 아이비의 이 물감 흩뿌린 듯한 무늬가 너무 예뻐서 샀는데 신기한 게 여기는 무늬가 있는데 밑으로 가서 새순일수록 무늬가 없어요. 그래서 이 뭐지? 이 새순은 무늬가 없고 나이가 들수록 무늬가 생기는 건가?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얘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햇빛을 많이 받으면은 무늬가 나나요? 어, 그리고 햇빛을 적게 받으면은 이렇게 초록잎인가? 굉장히 궁금해서 얘를 한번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키워야 될지 우선 식물통 바로 아래 놓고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틀 동안 구매한 식물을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